안녕하세요, 세영입니다. 오늘 드디어 울프강티비의 개국 이벤트 당첨자 발표날입니다. 오늘 총 제가 서른세 분을 실시간으로 추첨할 건데 상품이 어마어마해요. 상품이 총 다섯 가지 상품이 있고, 일단 오 등 울프강 버거 세트 일 인 열 분, 그리고 사 등은 울프강 하우스 와인 한 병씩 열 분, 그리고 울프강 이 인 런치 식사권 열 분, 그리고 이 등이 울프강 삼 인 식사권 두 분, 그리고 대망의 일 등은 울프강 사 인 식사권을 한 분을 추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벤트 댓글을 취합하기 위해서 지금 댓글을 취합해봤는데 댓글이 총 육백십일 개나 달렸어요. 육백십일 개나 달렸고 이 중에서 총 서른세 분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등부터 추첨을 하도록 하고 오 등 울프강 버거 세트 일 인을 열 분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햄버거 일 인 세트 당첨자, 어, 닉네임은 김현성님. 피터대표님 너무 귀여우세요. 히히히. 울프강티비 축하해요. 사랑해요. 화이팅 울프강이라고 적어주셨습니다. 두 번째 햄버거 위너 꾸루꾸루님, 울프강티비 사랑합니다. 축하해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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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남겨주셨고, 그 다음 세 번째 햄버거 세트 당첨자분도 바로 추첨을 해보도록 할게요. 안최분이고 남겨주신 메모는, 아, 남겨주신 댓글은 최고의 스테이크 더더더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방문할게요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번째 햄버거 세트 당첨자분은 이현주님. 남겨주신 댓글은 유튜브 채널 런칭 축하드려요. 늘 번창하세요. 하트 남겨주셨어요. 다섯 번째는, 어, 엠알와이아이 수양? 미스터 이수양님인가? 아무튼 남겨주신 댓글은 울프강에서의 즐거운 기억들을 유튜브에서 함께할 수 있게 되어 기쁩니다. 매일같이 들어와서 보고 있어요. 울프강티비 오픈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자, 여섯 번째 햄버거 일 인 세트 당첨자는 재영이님이시네요. 남겨주신 댓글은 울프강티비 오픈 축하드립니다 라고 남겨주셨고, 이제 일곱 번째 햄버거 당첨자를 뽑겠습니다. 빰빠밤빰빰. 일곱 번째 <laughs> 당첨자는 이제 닉네임은 내가 조국이냐 분이고, 남겨주신 댓글은 울프강티비 백만 가자, 울프강 제이엠티 하트하트 남겨주셨네요.
자, 여덟 번째 햄버거 일 인 세트 당첨자는 율율님이시고 남겨주신 댓글은 울프강TV 런칭 축하드립니다. 가족 모임이나 중요한 모임 때 울프강만큼 좋은 장소가 없는 것 같아요. 늘 직원분들도 친절하시고 음식도 한결같이 맛있어요. 추천해주시는 와인 항상 실망한 적 없고요. 앞으로 승승장구하시길 기원합니다. 자, 아홉 번째 당첨자분은 킴메리님이고 남겨주신 댓글은 울프강티비 짱이에요. 대박나세요. 입니다. 햄버거 세트 일 인 마지막 당첨자는 음, 신동민님, 동민신님, 울프강티비 화이팅 하고 남겨주셨는데 마지막 햄버거 일 인 세트 당첨자분입니다. 그 다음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하우스 와인 한 병. 네, 와인 당첨자는 닉네임이 오창수님이고 댓글에는 울프강티비 축하드려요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 와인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다음 당첨자분은 닉네임이 미나우, 우미나님이시고 남겨주신 댓글은 울프강티비 축하해요. 울프강티비 사랑해요. 최상의 스테이크 맛 그리고 서비스, 특별한 날엔 울프강, 다양한 컨텐츠 기대할게요. 이렇게 남겨주시네요. 그리고 세 번째 와인 당첨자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 아, 닉네임 조진희님 남겨주신 댓글은 울프강티비 사랑해요. 울프강티비 대박 화이팅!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와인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이 하, 하현휘? 하현휘님 맞으신가? 어, 그렇고 남겨주신 댓글 내용은 인생 스테이크 울프강 스테이크로 쿡방 먹방 보고 싶습니다. 보기만 해도 침 질질 위액이 너무 흘러나와서 빵꾸 똥꾸 뚫릴 수도 있을 것 <laughs> 같아요. 사랑해요 울프강티비 하트. 구독자 백만 가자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네 번째 와인 당첨자고 이제 다섯 번째 와인 당첨자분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 아, 닉네임 김미애님 남겨주신 댓글은 울프강티비 축하해요. 울프강티비 사랑합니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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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주셨어요. 여섯 번째 와인 한 병 당첨자는 이승준님 남겨주신 댓글은 울프강 청담 대박나세요. 전 직원이 응원합니다. 화이팅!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제 일곱 번째 와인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니킴님이에요. 니킴님이고 남겨주신 댓글은 곧 저녁인데 맛있는 스테이크 먹으러 다시 가고 싶습니다. 울프강티비도 대박, 대, 대박나세요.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여덟 번째 당첨자님 닉네임은 알케이님이시고 울프강티비 사랑해요 라고 남겨주셨네요.
아홉 번째 당첨자는 클로이 양님. 댓글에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스테이크 영상도 맛있게 요리해주세요. 개국 축하드려요. 이렇게 남겨주셨고, 마지막 와인 당첨자는 Ann Choi님이시고 댓글은 울프강 스테이크 더더더 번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방문할게요.
Here we are, a cold December night, snowflakes fall, wonderful, magical.
이어서 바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울프강 이 인 런치 식사권 당첨자분 케이엘리님이시고 남겨주신 댓글은 구독합니다. 늘 울프강은 맛있어요. 최고예요. 다음 달 또 갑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두 번째 런치 세트 당첨자를 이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런치 이혜진님, 기념일마다 일 순위로 떠올리게 되는 그곳. 저에게 많은 추억을 만들어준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 울프강 채널도 응원합니다. 이렇게 남겨주셨고, 아이디 해몽님 남겨주신 댓글은 세계 최고 스테이크하우스인 울프강, 울프강티비 유튜브 개설을 축하드려요. 요즘 트렌드에 맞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는군요. 재밌는 컨텐츠와 좋은 컨텐츠 많이 올려주세요. 기대하겠습니다. 라고 올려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런치 식사권을 어, 레나님, 레나님이시고 남겨주신 댓글은 울프강티비 사랑해요. 고기를 좋아하는 일 인입니다. 그래서 울프강의 육즙 터지는 고기 맛을 잊지 못하죠. 뉴욕에서 먹었던 피터루거보다, 나, 피터루땡보다 더 맛있게 먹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유는 넓은 실내와 서버님들의 친절함이 플러스였던 것 같습니다. 피터루땡 서버분이 다 그렇진 않겠지만 갈 때마다 어찌나 와일드한지. 반면 울프강은 너무 친절하게 해주셔서 기분 좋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비싼 돈 주고 먹는데 기왕이면 기분 좋게 먹어야죠. 유튜브 채널도 개설되었으니 앞으로 더 자주 울프강 소식 들려주시길 바랍니다. 다양하고 새로운 다양하고 새로운 런치 메뉴, 세트 메뉴도 부탁드리고요. 울프강 화이팅입니다. 울프강티비 대박! 이렇게 남겨주셨고, 다섯 번째 런치 세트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두두. 박희수님 댓글은 울프강 런칭을 축하드립니다. 품질 좋은 서비스와 스테이크에 늘 감동입니다. 백 년, 이백 년 이어가는 전통 레스토랑 기대합니다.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여섯 번째 런치 당첨자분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닉네임이 우르르님. 울프강티비 개국 축하드려요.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에 가보는 것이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인데요. 아직 취준생이라, 아직 취준생이라 당장 가기엔 어렵지만 언젠간 꼭 가고야 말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요렇게 남겨주셨고, 어, 이제 런치 세트 당첨되셨으니까 드시러 오시면 되겠네요. 자, 이제 일곱 번째 런치 세트 당첨자분은 김승길님 이시고 남겨주신 댓글은 울프강티비 사랑해요. 울프강티비 대박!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런치 세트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최준식님 남겨주신 댓글은 우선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 유튜브 채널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십이월 이십사일에 사랑하는 여자친구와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와 함께하고 싶습니다. 매일 서로 일에 치여 제대로 만나지 못하는 상황인데 크리스마스 이브와 크리스마스는 꼭, 크리스마스는 꼭 챙겨야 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이벤트에 참여합니다. 라고 남겨주셨어요. 안호규님이시고 남겨주신 댓글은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 유튜브 채널 축하드려요. 대박! 남겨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런치 마지막 당첨자는 수호랑 나랑님이시고 남겨주신 댓글은 스테이크 최애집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 축하드립니다. 하트하트 남겨주셨어요. 자, 그럼 첫 번째 당첨자는 띠띠띠띠 유상호님, 울프강티비 사랑해요. 울프강티비 대박! 이렇게 남겨주셨고 축하합니다. 두 번째 삼 인 디너 식사권 당첨자는 이태훈님, 남겨주신 댓글은 앞으로 고기가 먹고 싶을 때마다 울프강티비 보면서 위안을, 고기와 관련된 많은 콘텐츠 기대할게요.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한 분을 뽑을 거고, 자, 어, 닉네임 최영복님 남겨주신 댓글은 처음 하와이에서 아주 좋은 저녁을 선사해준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튜브 런칭 기념 아주 축하해요. 어제 친구 결혼식 축하로 저녁 식사를 선물했는데 아주 만족스러웠다고 하네요. 감사합니다. 항상 즐거운 자리를 만들어주시는 울프강에 깊은 감사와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남겨주셨고 축하합니다.
이렇게 오늘 총 서른세 번의 추첨과 서른세 분의 당첨자분이 있었는데, 당첨자분은 제 메일로 개인정보를 보내주시면 되는데 제 메일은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더보기란에 있고 제 메일로 당첨자분의 성함, 그리고 연락처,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고 당첨자분 닉네임이 같이 캡처되어 있는 캡처본과 내용 같이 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모바일 상품권으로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다양한 이벤트로 자주 찾아뵐 테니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 꼭 구독해주시고 이 영상에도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